산화 환원 반응에 대한 자료가 주어졌고요. 아래 이제 보시면 망가니즘의 산화수가 5만큼 감소가 있다. 그러니까 과망간산 망가니즘에서 망가니즘 이온이 될 때 탄화수가 5만큼 감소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산화수를 나타내 보면 산소가 마이너스 2가 되기 때문에 망가니즘은요, 플러스 이제 7의 산화수를 갖는 거고, 그리고 5만큼 감소했기 때문에 망가니즘은 산화수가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N은 2 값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산화수가 마이너스 5만큼 감소를 했는데 그때 망가니즘은 A개만큼 있다. 그래서 총 감소한 산화수는 마이너스 5A만큼이 되는 거고요. 증가한 산화수 한번 볼까요? 염화이온이 산화수가 증가했네요. 염화이온은 산화수가 마이너스 1이었는데 염소 기체가 되면서 0이 된 거죠. 그러면 한 원자당 산화수는 플러스 1만큼 증가한 거고요. 이때 염화이온이 총 B개에 해당하는 개수만큼 있었기 때문에 이때의 증가한 산화수 B 곱하기 1과 감소한 산화수 A 곱하기 마이너스 5는 서로가 같다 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러면 A를 이제 1이다 라고 가정한다면 B는 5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A에다 일단 2를 집어넣고요. B에다가 5를 이제 집어넣을게요. 그럼 다시 A는 1. 그러면 반응 전후의 염소 원자의 개수가 반응 전에는 5였고 반응 후에는 10이었죠. 그러면 이게 옳지 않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 그러면 여기에다가 2를 곱해줘야 되겠네요. 2. 그러면 10이 되는 거고요. 10. 그러면 A는 2의 값이 나와야지만 산화수가 보존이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수소를 한번 맞춰볼게요. 수소를 맞추기 위해서는 먼저 산소부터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산소가 반응 전에는 2 곱하기 4, 8개였죠. 그럼 반응 후에도 8개가 되니까 D는 8이 되는 거고요. 그럼 반응 후에 수소 원자가 8 곱하기 16. 그러면 반응 전에 수소 이온도 16개, 16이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A는 2, B는 10, C는 16, 그리고 D는 8에 해당하는 개수값이 나오는 거고요. 기역 N은 2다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니은 염소의 산화수는 플러스 2만큼 증가했다. 염소의 산화수는 플러스 1만큼 증가한 거죠. A, B, C, D에서 A와 C를 더한 값, 그러면 18이 되는 거죠. B와 D를 더한 값도 18이다. 그래서 디귿 옳은 내용, 정답은 기역과 디귿.